그럼 지금부터 3.1운동 103주년 대전 3.1 평화행동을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 민족의 힘으로 분단의 역사, 식민의 역사를 청산하자!
일본은 군함도에 대해 강제징용 내용을 포함하겠다는 약속을 한 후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으나 이후 일본은 강제징용 문제는 삭제하면서 약속을 전혀 지키지 않았습니다. 뻔뻔하게 국제사회와의 약속을 저버린 일본은 또다시 강제징용의 현장인 사도광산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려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과거와 같은 침략 전쟁을 도모하고자 끊임없이 평화헌법 개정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미일 동맹으로 유사시 한반도에 일본군이 들어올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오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도 전쟁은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는 자각을 새삼 하게 되었습니다.
3.1만세 시위는 대외적으로 우리 민족의 자존과 역량을 세계가 깜짝 놀라도록 일제의 야만적 식민 통치를 거부하고 제1차 세계대전 후 인도주의, 평화주의, 민족 자결주의를 바탕으로 한 세계 질서의 재편성 과정에서 제국주의 침략에 도전하는 약소민족의 분노를 최초로 대변하여 그 여파가 다른 약소민족의 독립투쟁에 큰 파장을 일으킨 세계사적 의미를 갖고 있다.
동학농민혁명 당시에도 나라가 위험하니 일본과 청의 개입이 필요하다며 외국 군대를 끌어들인 치욕의 역사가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한미일 군사동맹은 한반도를 대북, 대중국 전쟁기지로 완성하기 위한 철저히 미국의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3.1 민족자주 정신으로 분단 전쟁 체제 끝장내고 평화 변형의 새 시대를 열어갑시다.
없는 몸이 있을 수 없듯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민족의 힘으로 분단적폐 청산하자!
얼마나 더 많은 시간 필요할까. 너무도 그립고 그리운 사람들, 우리가 하나 되면 이제 다시
일본은 전쟁범죄 인정하고 사죄 반성하라!
놓지 않을 거야. 통일의 바람아 불어라, 더 높이 높이 더 멀리 백두에서 한라까지 힘차게 불어라. 평화의 바람아 불어라, 더 높이 높이 더 멀리 우리들의
손을 잡고
희망과 하나 된 세상을 위해서. 자, 우리 함께 자주통일의 힘찬 함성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성 하나, 둘, 셋! 얼마나 더 많은 시간 필요할까. 너무도 그립고 그리운 사람들, 우리가 하나 되면 이제 다시 작은 손 놓지 않을 거야. 통일의 바람아 불어라, 더 높이 높이 더 멀리 백두에서 한라까지 힘차게 불어라.
일본은 전쟁범죄 인정하고 공식 사죄하라!
평화의 바람아 불어라, 더 높이 높이 더 멀리 희망과 하나 된 세상을 위해서 통일의 바람아 불어라, 더 높이 높이 더 멀리 백두에서
전쟁 위협, 재침략 기도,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폐기하라!
한라까지 힘차게 불어라. 평화의 바람아 불어라, 더 높이 높이 더 멀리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자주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자주독립 만세! 네, 오늘.